여러분, 뇌졸중 재활 치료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뇌졸중 후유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전기 치료의 두 가지 주요 방법, 에프이에스와 저주파 치료기의 차이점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려 합니다. 뇌졸중 재활에서 전기 자극 치료, 뭔가 번쩍번쩍하는 느낌이 드시죠? 기능적 전기 자극 에프이에스와 흔히 아는 저주파 치료기가 핵심입니다. 콜라와 사이다처럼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죠. 기능적 전기 자극 FES, 잃어버린 기능을 되찾아라. FES, Functional Electrical Stimulation은 잃어버린 운동 기능을 되찾는데 집중합니다. 뇌졸중으로 약해진 뇌와 근육 사이의 연결고리를 다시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끊어진 전화선을 복구하는 것처럼요. 원리는 뇌졸중 때문에 뇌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졌을 때 외부에서 전기 자극을 줘서 환자가 원하는 대로 근육을 움직이게 돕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발목이 축 처지는 하수족 환자분들, 에프이에스가 정강이 근육을 자극해서 발을 번쩍 들어올리게 해줍니다. 신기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환자 스스로 움직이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에프이에스는 그 의지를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인 셈이죠. 숙련된 등반가가 초보 등반가의 로프를 잡아주는 것과 같아요. 사용 예시를 볼까요? 보행 훈련 중에 발이 땅에 끌리지 않도록 발목을 들어올리거나 물건을 잡는 훈련을 할 때 손 기능을 개선하는 데 쓰입니다. FES 덕분에 숟가락질도 다시 할 수 있게 되고 사랑하는 손주에게 뽀뽀도 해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장점은 정말 많습니다. 뇌신경의 변화를 유도해서 운동기능 학습을 돕고 근력과 협응력을 키워주고 관절이 굳는 것도 막아줍니다. 에프이에스는 단순한 전기 자극이 아니라 희망을 불어넣는 마법과도 같아요. 저주파 치료기, 뭉친 근육, 아픈 통증, 안녕. 자, 이번엔 국민템 저주파 치료기입니다. TENS 등으로 불리죠. 주로 통증을 줄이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 사용됩니다. 뻐근한 어깨나 허리에 붙이면 으 시원하다 소리가 절로 나오죠? 원리는 간단합니다. 피부를 통해 저주파 전류를 흘려보내 신경을 자극하는 거예요. 통증 신호가 뇌로 가는 걸 막거나 엔도르핀처럼 통증을 억제하는 물질을 팍팍 분비시켜줍니다. 진통 경찰이 출동해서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것과 같아요. 사용 예시는 무궁무진합니다. 어깨, 목, 허리, 다리, 어디든 아픈 곳에 붙여주세요. 뇌졸중 후 어깨 통증에도 효과가 좋답니다. 저주파 치료기 덕분에 파스 냄새 없이도 시원하게 통증을 날려버릴 수 있어요. 장점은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집에 하나쯤은 꼭 있죠. 하지만 에프이에스처럼 운동 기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키는 건 아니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결론입니다. 에프이에스는 운동기능 업그레이드, 저주파 치료기는 통증 응급 처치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뇌졸중 환자분들, 어떤 치료가 좋을지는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재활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